꽉 잡아. 가, 출발. 꽉 잡아.
자, 갈게요.
꽉 잡아야 돼.
출발.
우와, 멋진데. 우와, 또 한 번 더 한다. 꽉 잡아. 샤. 와, 우리 태준이 용감하다. 우와, 타잔 같네. 우!
어, 자동차 이쪽으로 내릴게요.
자, 누나 한 번 타고, 이제 태준이 타고. 또 어디가, 어디가, 어디, 이리 와요. 또 그거 탈 거야? 그거는 또 어떻게 할 거야? 어. 우와, 그것도 할 수 있어요? 쟤는 못하는 게 없어. 자, 해봐. 꽉 잡아야지. 어, 거기 꽉, 거기 줄 잡아야지. 여기. 아니, 태준아, 여기를 잡아야지. 여기, 여기.
아니.
여기 꽉 잡아야지.
봐봐, 봐봐.
더 위에 잡아야지.
봐봐.
어, 봐볼게. 우와, 멋진데. 어, 다시 또. 어, 다시 또 출발해. 하나, 둘. 어, 떨어졌다. 다시 일어나고. 다시 일어나서 올라와. 우와, 우리 태준이 잘하는데. 우와, 멋진데. 다시, 다시 위에, 위에 꽉 잡고. 굴러야지. 하나, 둘. 우와, 타잔이네. 다시 이만큼 와서 끌고 와야지. 아무튼 에너지가 넘친다. 우리 태준이. 우와. 할머니도 한번 해볼까? 어, 나 한번 찍어볼래요? 네? 이렇게 동영상이니까 그냥 비춰주세요. 할머니가 하는 거. 할머니가 한번.
아, 찍으라고요?
예. 할머니가 한다.
어떻게 찍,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찍는 거지?
그냥, 그냥 그대로 갖고 계세요.
아, 네.
하나, 둘.
다시 나한테 와.
또, 할머니.
이제.
고맙습니다.